우리나라 면적의 십분의 일가량 되는 중동의 작은 국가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에 사는 한 남성의 휴대전화 시계는 오후 한 시, 그런데 손목시계는 열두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같은 나라, 같은 도시에 두 개의 시간이 공존하고 있는 거죠. 어찌된 일일까요? 소동은 레바논 총리가 지난 삼월 일광절약시간제, 이른바 서머타임을 한 달가량 늦춰서 적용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서머타임은 통상 삼월 마지막 주말부터 시월 마지막 주말까지 표준시를 한 시간 앞당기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모든 시계 바늘을 한 시간 뒤로 늦추게 됩니다. 낮이 긴 여름에는 조금 더 일찍 일과를 시작하는 취지인 셈이죠. 그런데 올해는 이슬람력에 따라 해마다 시기가 바뀌는 라마단 기간이 유독 빨리 시작해서 서머타임이 시작되는 시기와 겹쳤습니다. 원칙대로라면 라마단 기간에 레바논의 이슬람교인들은 해가 뜰 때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금식을 해야 하는데, 만약 서머타임이 적용되면 한 시간 더 기다려서 저녁 일곱 시가 돼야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슬람교 수니파 출신인 레바논 총리는 음식을 한 시간이라도 일찍 먹게 하자고 서머타임을 한 달 늦추기로 한 겁니다. 문제는 레바논이 이슬람 교인들만의 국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레바논은 이슬람교 인구와 기독교 인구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다 보니 기독교계 종파인 마론파에서는 서머타임을 늦추는 걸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국제 기준도 고려하지 않았고 사전 협의도 없었기 때문에 따를 수 없다는 것이죠. 결국 마론파는 원래대로 서머타임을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 나라에 두 개의 시간이 탄생했습니다. 이슬람교인 시간과 기독교인 시간이 한 시간 차이가 나게 된 건데요. 그러다 보니 같은 학교의 등교 시간도 학생마다 다르고 업무 약속도 뒤엉키는 온갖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هلا أنا يعني معي هون على القديم اثنعش، لما حدا بده يسألني بدي امشي على جديد بدي له وحده، بس أفضل شيء لحتى المضي حالبس ساعة باليمين.
لا لا لا، الغربية السنة.
فكنا ب house party ليلة، وفجأة بنطلع على التليفونات، وتليفون الساعة عليه وحدة وتلت وتليفون تنتين وتلت، وكتير كان انه شو عم بيصير، انه هل هل نحن is it the alcohol أو لا؟
심지어는 국제공항의 시계마저 서머타임 정책을 따르는 쪽과 아닌 쪽으로 나뉘어 버렸습니다. 결국 총리가 사흘 만에 서머타임을 늦추는 정책을 철회하면서 소동은 일단락됐습니다. 레바논은 오랜 내전을 거친 뒤 합의에 따라 종교의 삼권 분립을 이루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기독교인 마론파, 총리는 이슬람 수니파, 국회의장은 이슬람 시아파로 권력을 나누어 갖고 있다 보니 벌어진 전례 없는 사흘간의 시간 대소동이었던 셈입니다.